척추 압박골절에 시행하는 시멘트 시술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부민병원 척추내시경 센터장 은상수입니다. 60이 넘으면 작은 충격에도 뼈에 금이 갑니다. 골다공증으로 뼈가 약해져 있으면 엉덩방아를 찢는 정도의 작은 충격으로도 골절이 생깁니다. 척추 압박골절의 증상은 등, 허리 통증입니다. 갈비뼈가 아프다고도 합니다. 특히 누웠다가 일어날 때 통증이 심합니다. 이렇게 통증이 심해서 보행이 어렵다면 시멘트 시술을 시행합니다. 시멘트 시술의 정식 명칭은 척추 성형술입니다. 시멘트 시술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피부 부분 마취 후 부러진 척추뼈에 굵은 바늘을 넣습니다. 망치로 치면 환자가 아플 수 있어서 손으로 밀어 넣는 게 안 아프게 치료하는 저만의 팁입니다. 아픈 것이 싫다면 서울부민병원에서는 수면 마취가 가능합니다. 자고 일어나면 시술이 끝나 있습니다. 척추뼈는 스펀지뼈라 하여 안쪽이 스폰지처럼 되어 있습니다. 골다공증으로 뼈가 약해지면 이 스폰지의 밀도 또한 줄어들어 구멍이 숭숭 뚫려 보이게 됩니다. 이제 의료용 골시멘트 가루와 액체를 준비합니다. 이 둘을 섞어주면 묽은 반죽이 됩니다. 이를 주사기에 옮겨줍니다. 아직 주르륵 흐르는 정도의 물기입니다. 몇 분 정도 지나면 끈적한 정도로 점도가 높아집니다. 이때 골시멘트를 주사합니다. 골시멘트가 엉성한 스폰지뼈 사이에 차들어갑니다. 골절된 부위를 채우고 스폰지뼈 사이에 스며들은 후 딱딱하게 굳어서 단단해집니다. 이처럼 말랑했던 시멘트 반죽도 몇 분이 지나면 단단해집니다. 골절 부위 빈 공간과 주변 뼈 사이를 액체 상태의 골시멘트가 스며들어가 채우고 몇 분 후 골시멘트가 굳으면서 척추뼈가 더 이상 흔들거리거나 무너지지 않도록 지지합니다. 흔들거리는 곳에 통증이 있고 움직임이 없으면 통증도 없어집니다. 척추성형술, 시멘트 시술을 받으면 아팠던 허리 통증이 많이 좋아져서 바로 움직임이 수월해집니다. 보행을 못하던 환자가 움직일 수 있게 되면서 혈전증, 심장병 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줄어듭니다. 부러진 뼈는 자연적으로 아뭅니다. 모든 환자가 시멘트 시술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니고 어느 정도 걷고 활동이 가능하면 척추보호대와 골다공증 주사로 자연히 뼈가 아물도록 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뼈가 형성되는 골형성 촉진제를 받으시면 가장 좋습니다. 통증 감소를 위해 먹는 약과 신경주사를 병행할 수 있습니다. 척추 보호대는 단단한 보호대를 안고 설 때 3개월간 착용하도록 합니다.
직사각형의 뼈를 보호대를 착용하여 원래 모양대로 아물게 하는 것이 중요하고, 허리를 숙이거나 충격에 가해지면 앞부분이 주저앉으면서 허리가 구부러지는 꼬부랑 허리로 평생 살아야 합니다. 이처럼 자연치유를 먼저 시도해봤는데 누웠다 일어날 때 통증이 너무 심하고 앉아서 식사를 못하거나 화장실을 기어서 갈 정도로 보행이 힘들다면 시멘트 시술을 시행합니다. 시술 후에도 위아래뼈가 약해서 또 골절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해 골형성 촉진제 등 골다공증 치료를 꾸준히 해야 합니다. 척추 압박골절은 상당히 심각한 병입니다. 척추뼈 골절이 발생하면 골절 전으로 돌아가지 못합니다. 뼈가 아무리 잘 아물어도 시멘트 시술이 잘 되어도 통증이 남습니다. 그래서 뼈가 부러지지 않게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고, 골다공증 치료를 꾸준히 하고 균형 잡힌 식단과 햇빛을 보면서 걷기가 중요합니다. 사람도 광합성을 합니다. 햇빛을 보면 비타민 D가 생성되어 뼈가 건강해집니다. 시멘트 시술이 비교적 간단하고 안전하다 생각할 수 있지만 나이가 많은 환자들에게 통증으로 혈압이 높아지거나 시멘트 폐색전증으로 혈압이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고 척추관 안으로 시멘트 유출 등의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어서 시술을 안 아프게 진행하고 경험이 많은 의사에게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멘트 시술을 수면 마취로 안 아프고 안전하게 하고 싶으시다면 서울부민병원으로 오세요. 서울부민병원 척추센터 은상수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은 어떠셨나요? 더 많은 건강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서울부민병원 유튜브를 구독해주세요. 앞으로도 서울부민병원 유튜브에서 유익한 건강 이야기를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